안녕하세요. 김미정 리포터입니다. 전원생활의 품격을 높여주는 그린웍스 시스템. 오늘은 그 활용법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해볼 시간입니다. 각 장비의 숨겨진 실전 기술부터 정확한 관리 비법까지 그야말로 전원생활 심화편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전문가시죠? 김경호 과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경호 과장입니다. 오늘은 그린웍스의 다양한 장비들을 전문가처럼 다루는 노하우와 시스템의 심장인 배터리를 제대로 관리하는 방법까지 남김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이미 가지고 계실 핵심 장비들의 팁부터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전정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전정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지 전정기로는 높고 먼 울타리의 넓은 면을 수평으로 작업하고, 일반 전정기로는 나무 모양을 다듬는 조형용으로 쓰시는 것이 기본입니다. 고지 전정기는 팔이 아닌 헤드 각도를 조절하고 항상 안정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네, 전정기 꿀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과장님, 이번에는 예초기는 어떤 팁이 있을까요?
네, 예초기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원형 예초법은 넓은 평지에서는 바깥에서 안쪽으로, 경사지에서는 아래에서 위로 작업하는 것이 정석입니다. 나일론 줄은 안전하게, 블레이드는 강력하게, 대상에 맞춰 쓰시고 앞 손잡이를 몸에 맞게 조절해서 진동 피로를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체인톱은 역시 안전과 관리가 핵심이겠죠.
네, 맞습니다. 톱날 장력은 명함 한 장 두께로 팽팽하게 조절하고, 절단 시에는 하방 절단과 상방 절단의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체인 오일 양을 확인하는 습관이 톱의 수명을 늘리고, 고지톱 사용 시에는 주변 작업자 안전 확보가 최우선입니다.
체인톱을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브로워 팁도 알려주시죠.
네, 브로워는 상황에 맞게 바람 세기를 조절하는 것이 프로입니다. 자갈 위 마른 낙엽은 약하게, 젖은 낙엽이나 눈은 강하게. 일부 모델의 흡입 기능은 낙엽을 모아 처리할 때 매우 편리합니다.
네, 과장님 덕분에 핵심 장비들의 꿀팁 잘 배워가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정원을 다듬는 것을 넘어서 케어하는 단계로 가볼까요? 바로 분무기입니다.
맞습니다. 분무기는 정원과 텃밭을 건강하게 지키는 필수 장비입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농약 희석액을 살포해 해충을 방지할 수 있고, 친환경 농법을 원하시면 유기농 액비나 미생물제를 분사해 토양에 영양을 공급할 수도 있습니다. 나무나 잎에 살균제를 미리 살포해 병해를 예방하는 역할도 하죠.
그런데 농사 이외에 가정용으로도 쓸 곳이 좀 참 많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럼요. 여름철 모기, 진드기 등 해충 방역을 위해 건물 외벽이나 창틀에 방역 약제를 뿌려주거나 실외 화장실이나 창고를 소독할 때도 매우 유용합니다.
과장님, 분무기 사용 후에 관리 팁도 함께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분무기는 약제를 다루는 만큼 관리가 중요합니다. 사용 후에는 약액통을 비우고 깨끗한 물로 이, 삼 회 헹궈서 내부를 세척해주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리고 노즐 막힘 방지를 위해 필터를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청소해주시고 보관 시엔 배터리를 분리해서 그늘진 곳에 두시면 됩니다.
자, 케어가 끝났으니까 이제는 묵은 때를 벗겨내는 세척 차례겠죠. 전원주택의 외벽이나 데크에 낀 찌든 때는 정말 청소하기가 힘든데요.
그럴 때 바로 그린웍스 고압 세척기가 필요합니다. 이 모델은 수도에 직접 연결하거나 물통에 물을 흡입해서 강력한 수압을 만들어내죠. 핵심은 노즐 패턴을 활용하는 겁니다. 외벽에 이끼나 바닥에 찌든 때는 직사 노즐로 강하게 집중 분사하고, 차량 세차나 넓은 데크 청소 시에는 넓은 분사 노즐로 부드럽게 작업해야 손상을 막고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수도 연결이 어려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그럴 때 이 사십 볼트 핸디형 고압 세척기를 사용하면 됩니다. 이 제품은 호스 끝을 물통이나 양동이에 넣기만 하면 자동으로 물을 끌어올려 분사하는 흡입 방식이라 저수압 환경에서도 문제없습니다.
와, 흡입 방식이라니 정말 편리하네요. 그럼 이건 어디에 쓰면 좋을까요?
무게가 가볍고 휴대성이 높아 활용도가 무궁무진합니다. 자전거, 유모차, 반려동물 이동장 세척은 물론 캠핑장에서 캠핑용품이나 화분을 씻을 때도 유용합니다. 특히 에어컨 실외기 먼지 제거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차량 트렁크에 두고 쓰기 좋은 제품이죠.
과장님, 마지막으로 정말 정말 중요한 배터리 관리법의 정석이 있다면 어떤 방법인지 알려주시죠.
네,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완충 후 즉시 충전기에서 분리하여 보관하는 것입니다.
아, 백 퍼센트 완충은 하되 충전기에 계속 꽂아두면 안 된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정확합니다. 배터리를 완충 상태로 계속 충전기에 연결해두면 과열되거나 셀에 지속적인 스트레스가 가해져 수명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충전 표시 등에 녹색 불이 들어와 충전이 완료되면 즉시 충전기에서 분리해서 혹한기와 혹서기를 피해 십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에 실온에 보관하고 절대 완전 방전 상태로 방치하지 않는 것이 배터리 성능을 최상으로 유지하는 비법입니다.
와, 정말 그린웍스 시스템 하나면 안 되는 게 없네요.
아직 더 있습니다. 텃밭을 가꾸는 경작기, 무거운 짐을 옮기는 가든카트, 야간 작업을 위한 작업등, 겨울 대비용 제설삽, 휴식용 충전식 선풍기까지 이 모든 장비들은 함께 사용할 때 진정한 힘을 발휘합니다. 예초기 작업 후엔 브로워로 마무리하고 체인톱으로 자른 장작은 가든카트로 옮기세요. 디테처 작업 후엔 흡입 브로워로 청소하고 어두운 곳에선 작업등을 함께 쓰실 수 있죠. 이것이 바로 그린웍스 시스템의 시너지입니다.
네, 오늘 정말 그린웍스 시스템의 모든 것을 배운 것 같습니다. 핵심 장비들의 꿀팁부터 정원을 케어하고 세척하는 분무기와 고압 세척기, 그리고 가장 정확한 배터리 관리법까지 전원 생활의 수준이 한 단계 올라가는 기분이네요.
네, 맞습니다. 좋은 도구와 올바른 관리법을 통해 여러분의 정원도 전문가의 손길이 닿은 듯 풍성하고 아름답게 가꿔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유익한 정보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흥미로운 정원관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